외진 곳에 있는 한 집으로 택배 차량이 들어옵니다. 니카, 가 택배를 받으러 가는군요. 택배를 개봉해 보는데. 그렇게 등장한 육세대 아내의 신장. 어스페이아 발신인 미상의 택배를 과감히 처리해 버리죠. 그날 저녁 비명소리에 잠을 깬 리카 엄마 방으로 가보는데 Mom? Mom? 엄마가 없어 실내용 승강기를 타고 내려와 봅니다 그렇게 목격한 누군가의 피 서둘러 리카는 경찰에 연락하죠 오늘의 영화 아내의 신장 6편입니다 그렇게 리카 엄마 사라는 살아남지 못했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여자가 이 집을 방문하는데 사라의 핏자국과 이성을 잃어가는 리카를 목격하죠. No. 니카요니와 신부님이 왔군요. No 니카요니 바비는 독실한 천주교인인가 봅니다. And... 바비 언니의 남편 이안과 딸 앨리스 유모 질도 함께 yeah. 왔군요. 니카는 하나뿐인 조카 앨리스에게 선물을 주려 하는데 선물이 도망갔습니다. 역시 졸라 빠른 척키로군요. 집을 둘러보겠다는 앨리스를 따라가는 질을 유심히 살피는 이안. <laughs> 앨리스가 용변을 보고 있는 동안 바깥에서 기다리죠. 그때 털렁이는 샤워 커튼을 보고 호기심이 생긴 앨리스. 열어봅니다. 아직 덜 자랐나 보죠. 심? 앨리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무슨 일은 개뿔? 바비는 니카에게 한 책자를 건냅니다. Mom left the house to both us. Is... Oh. 바비는 이 집을 팔아 돈을 나누고 니카는 집 근처 요양소에 들어가게끔 제안하는 거죠. Well, you know, really? 척키의 연기 실력이 날론으로 나는군요. Huh? 그리고 엘리스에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엘리스에게 <laughs> <laughs> Just make yourselves at home. I will be the chef's assistant. And Chucky can be my assistant. r g i r e a g o t 니 r 와 a 리스 척키는 함께 저녁 식사를 준비합니다. 맛있는 토마토 수프군요. It's really good. 니 t s 리스는 테이블 세팅하러 잠시 나가고, 척키는 눈가리가 돌아가더니 여섯 개의 접시 중한개 i 토핑을 뿌리기 시작하죠. Mm -hmm. oh, o no, h n o h o n e y d o n t t o u c h t h a t 니 r 는 얌전히 앉은 척키와. 열린 찬장을 보는군요. 과연이 특별한 수프를 누가 맛보게 될까요? 러시안 룰렛이 시작되었습니다. 식전기도 먼저 하고. We are about to Wait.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Is there meat in this? Oh my God. 무슨 일이죠? Oh my God. What? What? 무슨 일이죠? <laughs> 무슨 일은 없고, 초기 좋은 신부님은 인형의 의구심을 품죠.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은 없고, 모두들 계속 섭취합니다. 그때, 신부님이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하고 방첨인가요? 아침에 사라의 묘지에서 뵙기로 하고 먼저 퇴근하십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고를 수습하는 경찰들 get 사고가 났군요 1, 2, 3 심 그렇게 신부님은 죽고 맙니다 그날 밤 아무것도 모른 채 이전 가족의 영상들을 돌려보는 이들. 즐겁게 과거를 회상하며 엄마를 기억합니다. 그런데 영상 속 의문의 한 남자가 보이고. h u c i e s gone. Where did you leave him? He's hiding. I'm forbed. I 카는 계속 위치가 변하는 인형의 이상함을 느껴 인형을 배송한 곳을 찾으려 하죠. 하지만 전화는 안 받고 폰도 불통이군요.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는 처키. Sure 질은 앨리스가 장난친다 생각하죠. 화장실에 들어와 보는데 또 커튼이 움직이고. 조심조심. 이 없습니다. 이어 주방으로 들어오는데 키친 소드가 부재중이죠. 심? 그들만의 시간을 가지게 냅둡시다 니카는 처키를 발견하죠 처키를 가져다 주러 승강기를 타고 올라갑니다 갑자기 승강기가 멈추고 Ian? 도움을 요청해보죠 Hello? 그래요 그래요 Coming. none of the e l l she's a mess 마냥 기다리더니카 칼 <laughs> 소리가 나죠 심걔 <laughs> 쪽에는 처키 There you are, Chucky. w a n n a play? <laughs> y o u r e bleeding. Oh my god. t h i s looks like a knife wound. Does n t it hurt? She can't feel a thing. 비카는 선천적 하반신 장애인이기 때문이죠. 앨리스는 잘어 o 고 I may not be able to sleep. If I shall die, Auntie Nika. What about Chucky? Says there is no God, leaning like a stuck pig. Alice. Chucky did. Going to die? Of course not. We're going to die. 바비는 머리 속이 복잡해집니다. Okay. 앨리스에게 일단 어서 자라 말하고 방으로 가죠. 바로 발송지에 다시 전화하는 니카. Evidence depository. Evidence depository? 앨리스는 천둥 소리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척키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심? I'm scared. 드디어 말문이 터진 척키. <laughs> 니카는 엘리스가 걱정이 되어 방을 열어보고 벌써 상황은 정리됐나요? 질은 옷을 분리하죠. 니카는 의심스러운 마음에 척키를 검색해 보기로 하는데. 역시나 오래전 발생했던 일련의 사건들이 등장하고 앤디와의 러브스토리도 알게 되죠 지른 남은 의류도 몸에서 떼더니 노트북을 엽니다 니카는 더 나아가 인형의 비밀을 알게 되는군요 아니나 다를까 가족이 있으니 대놓고는 못하고 화상 채팅으로 회포를 푸는 바비와 질척키가 호다닥 바비는 알려주죠 조심조심 뭔가 느낌이가 이상하고 보톡스 맞은 척키의 찌리킹 이온을 포함한 물로 인해 발열 및 과도한 전류가 통과되어 유출 부위 피부가 타 들어가는 중입니다. 바비는 인터넷이 이상하다는 것만 깨닫고 엔터친 리카는 깨닫죠. 그렇게 질은 죽고맙니다. 조심. 진짜 무슨 양배추 인형을 가져다놨군요 척키는 본격적으로 돌아다니죠. w h a t about 이안도 질에게 관심 있는 걸까요? 사실을 아는군요. 이안은 바비와 이혼했을 때 좋은 포지션을 선점하기 위해 증거를 모으는 중이었던 겁니다. 한편 신부님 사건의 용의자를 찾던 경관은 사고 전 신부님이 리카의 집에 있다는 었 정보를 듣고 그리로 향하죠. 앨리스를 찾는 바비. 시치미 연기를 봅니다. 하지만 바비는 몰카를 말하는 줄 알고 짜증을 내고 니 w 카를 무시하고 다락으로 올라가죠. 조심이고요. Yeah. 주무시고요. 전기가 나가 몸으로 계단을 오르는 니카. Alice. 바비는 앨리스를 찾아보는데 보이질 않고 니카는 실상을 알리기 위해 열심히 계단을 오르죠. 인형이 무거워 인형을 다시 들려하는 중 무언가 이상한 것이 만져지고 바비는 척킨 소드를 발견하게 됩니다. 거기 왜 놓죠? 주심 주심. 조심. 척키를 <laughs> 유심히 살피던 바비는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죠. 입술각질을 턱까지 뜯어버리는군요. 우리 갈던 척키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맞아, 뜯어야죠. 심. 본색을 <laughs> 드러내는 척키. <처키. 웃음> 모든 것이 분장이었군요. <laughs> 뭔 소린지 <소리인지> 일단 조심. <laughs> 이미 바비는 척키의 바비 되었고 소리가 나는 다락으로 기어가는 리카 앞으로 조심 바비가 나타납니다. 바비 조심 리카는 이제 도와줄 사람도 없이 척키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리카 <laughs> 칼빵 맞은 아동을 보고 기겁하며 도망치는 리카 조심이고요. 더러운 아동을 피해 이안에게로 가죠. 이안은 척키의 처리된 질과 바비를 봅니다. 그리고 앨리스도 없어짐을 깨닫고 일단 피하기로 하죠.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척키. 차고 일단 리카를 대피시키고. 이안은 앨리스를 서둘러 찾기 시작합니다. 역시 졸라 빠른 처키. 이인! 리카는 차고에 있는 도끼를 획득한 후 야리고 있는 처키를 향해 셀입니다 이안은 리카가 그랬을지도 모른다는 합리적 의심을 하기 시작하죠. 이안은 현재 가장 유력한 용의자인 리카를 묶어두고 노트북을 통해 인형이 설치한 캠 녹화 영상을 보려 합니다. Where are you, Alice? 케미 이곳저곳 돌아다닌 정황이 보이고 <laughs> 앨리스가 등장한 장면도 살펴보는 이안. <laughs> 사실을 인지합니다. <laughs> 아동 척기가 민 리카의 휠체어에 받쳐 공중 제비를 돌 정도로 타격을 입은 이안. 척키는도끼를 <laughs> 획득한 후 <laughs> 이안에게 다가가 초심 턱을 쪼갭니다. 감각이 없는 하체를 방패로 사용해 독기를 잡아두고 버르장머리 없는 칼빵 맞은 나동에게 참 교육을 시전하죠. 근데 예전 설정과 달라졌군요. 플라스틱 머리라니. 여튼 그렇게 척키는 목과 몸이 분리되고 리카는 서둘러 상처 입은 곳에 출혈을 멈추려 합니다. 하지만 기회를 노리고 있던 척키, 분리된 목과 몸을 이어붙여 리카에게 달려들죠. 휠체어를 밀어 1층으로 이동시킵니다리카는 죽었을까요? 아직 살아있군요. 찰스는 사라의 는정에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사라를 가지고 싶었던 것이죠 husband, <놀람> 얼마 이나지 않아 사라의 남편이의문사이고찰스는 사라를 는시탐탐 노립니다. 그리고 실행의 엄 기준 아이컨 디 잡힌 사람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No. 사람은 살아남기 위해 철사 앞에서 연기했던 거. 철스는 칼을 배에 집어넣추. 유 디드 दिस 투 미? 배 속에 있던 아기가 리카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 사건 이후에 일 편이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앤디와의 러브 스토리가 이어진 겁니다. 첫 like <laughs> 키를 제대로 조롱하는 이카. <laughs> 그 순간 전기가 들어오고 리카는 승강기 안쪽으로 피신합니다. 조심, 조심. 니카의 전투력이 엄청나군요. 아까 출발했던 경관이 이제 도착합니다. 경관은 그곳에서 블러드 범벅된 시체들과 시카를 쥐고 있는 니카를 발견하죠. 그리고느새 연기 하러간 척키. 니카는 결국 정신 인상에 의한 살인자로 분류되어 감옥에 수감되게 됩니다. 해변의 자재의 연기력이 출중하군요. 경관은 증거품인 척키를 어디론가 옮기고 누군가에게 연락합니다. Don't my money. 조심 조심. 4편 때와 같이 경관을 처리한 티파니는 척키를 누군가에게 보내죠. 앨리스에게 보낸 것 같죠? 심? 이렇게 끝까지 사라의 후손에게까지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는 척키 장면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할머니를 조심하세요. 영화 잘 보셨나요? 아내의 신장 시리즈가 끝났군요. 개인적으로 가시보거 시리즈보다는 훨씬 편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시리즈로 찾아뵐까요? 항상 기무리뷰와 함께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감동과 조심을 드리는 기무가 되겠습니다. 기무리뷰, 김우 기무였습니다.